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6월 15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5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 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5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에게 거짓말하는 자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거짓말에 대해서 매우 엄격하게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거짓말로 인해서 인류의 죄가 들어왔고 하나님을 반역하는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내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는 사탄의 거짓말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믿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반역했습니다. 그 결과는 사망과 죽음이었고 하나님의 집에서 쫓겨나는 추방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계시록에서는 이런 거짓말하는 자들의 결과가 불과 유황으로 타오르는 불못에 던져지는 둘째 사망이 있을 것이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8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아멘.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흔히 내가 하는 거짓말 한마디쯤이야 그것이 뭔 대수겠냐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거짓말은 하나님께 대하여 거짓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는 것도 마찬가지의 결말, 그러니까 죽음과 사망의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아홉 번째 계명이 바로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말씀들을 붙잡고 자신의 신앙의 절개를 지키고 믿음에 달려갈 길을 다 가는 순교의 길을 담대하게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정직함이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정직이란 하나님의 성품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자들은 누구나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성품인 정직을 회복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거짓말하는 자로 살고 있다는 것은 자신의 죄를 돌이키거나 회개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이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리스도로 고백하지 아니하였다는 사실이며, 여전히 우리가 마귀의 자식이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등장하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랬습니다. 그들은 교회 공동체 안에 있었으나 거짓말하는 자로서 그 교회 공동체를 위험하게 만드는 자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아간이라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아간의 죄로 인하여 이스라엘 공동체가 괴멸적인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인류 전체를 괴롭게 한 아담과 하와는 또 어떻습니까? 이는 마귀의 거짓말을 믿고 그들의 거짓말을 따라 마귀를 아비 삼았기 때문에 우리 인류에 커다란 재앙이 왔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 3절로 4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땅값을 바쳤다 안 바쳤다 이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거짓말하였느냐 거짓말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거짓말하는 순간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네 안에 사탄이 가득하느냐? 어찌하여 네가 사탄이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거짓말로 인해, 이 한 사람의 거짓말로 인해 이스라엘 전체가 또 교회 공동체 전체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 괴로움을 겪을 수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범죄는 자신뿐만 아니라, 작은 거짓말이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한 가정과 교회를 고난과 어려움과 괴로움에 빠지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분열과 다툼을 가지고 분쟁 속에 거하게 하는 것이 바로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거짓말과 하나님은 상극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실되고 정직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유일하게 못하시는 것이 바로 거짓말이다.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거짓말을 할 수 없으신 것이 아니라 참이고 진리이시기 때문에 거짓 자체가 없다고 표현하는 것이 맞는 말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할 수 없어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이 없으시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 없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6장 18절에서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하시겠다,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건져주시겠다 하는 그 언약과 약속의 맹세는 거짓말을 할 수 없으신 하나님의 성품으로 인하여 반드시 우리에게 진실되게 지켜진다는 언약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이 진실된 약속과 맹세를 믿고 영원한 천국 소망을 가지고 어떠한 상황에도 견디고 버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는 반드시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시지 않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거짓말은 단순히 법을 지키지 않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이 마련한 법, 교회가 마련한 법, 이러한 법을 지키지 않는 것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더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양심이라는 것을 우리 안에 두셔서 우리로 법과 상관없이 스스로 거짓됨과 죄악됨을 깨닫고 부끄러워하게 하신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이 들어오게 되면 양심의 화인 맞은 자가 되어서 죄에 대해서 둔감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스스로에 대해서 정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마귀의 종이 되어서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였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 8절로 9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가리라 하니. 아멘. 성도 여러분, 기회는 있습니다. 회개의 기회가 있고 돌이킬 기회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아나니아에게 물었고 베드로가 삽비라에게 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심의 화인 맞은 자들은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음으로 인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재물로 표현되는 세상의 것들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물을 부어주시기도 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것을 가져가시기도 합니다. 문제는 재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향한 우리의 태도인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렇게 재물이나 세상 것들로 인해 하나님을 시험하고 재물로 인해 세상 것들로 인해 망하는 인생을 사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만큼 세상의 것들과 재물은 우리를 시험하는 일종의 표준 시험서 같은 역할을 합니다. 성경은 이처럼 하나님을 거짓말로 시험하다 망한 자들의 기록들로 가득합니다. 결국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주의 몸된 교회에서 거짓말을 일삼다가 결국 회개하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자의 최후는 지옥불의 심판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유일한 소망이 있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는 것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이 거짓됨과 악함을 씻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예수의 의로움을 힘입어 담대하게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도 여러분, 인간이 세상에서 완전한 공의와 완전한 정직을 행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거짓말을 해도 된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아 죄를 회개하고 거짓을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 엎드려야 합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실된 고백과 회개를 들으시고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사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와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만사 형통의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영으로 바로 서시고 거짓을 버리고 진리 안에 거하시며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만사 형통의 복을 온전히 누리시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거짓과 우리의 잘못된 모든 것을 하나님 아시오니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보시오니 이 시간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앞에 우리의 죄악을 내려놓고 엎드릴 때에 하나님 우리를 보혈의 피로 씻어 주시사 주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거짓됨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겸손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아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우리의 자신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사 하나님도 함께하여 주시고 바른 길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의로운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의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매일의 삶에서 거짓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